나이 들어도 어색하지 않은 색조합 세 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세련된 색감의 비결이 보입니다. 첫째, 베이지와 네이비의 조화. 부드러운 베이지는 피부톤을 환하게 밝혀주고 진한 네이비는 고급스럽고 안정된 느낌을 줍니다. 이 두 색을 함께 입으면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. 둘째, 아이보리와 브라운의 조화. 아이보리는 깨끗하고 따뜻한 느낌을, 브라운은 깊이 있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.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을 때 가장 무난하고 멋스러운 조합입니다. 셋째, 연한 회색과 파스텔 톤의 조화. 회색은 어떤 색과도 잘 어울리지만 특히 연한 핑크나 라일락 같은 파스텔 색과 만나면 부드럽고 단아한 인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지나치게 튀지 않으면서도 센스 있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조합입니다. 이 세 가지 색 조합을 기억해두면 나이와 상관없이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옷을 고를 때 색의 균형부터 한번 생각해보세요.